안녕하세요. 라이즈 오브 킹덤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사령관 이야기 5탄으로 다른 많은 분들이 크게 관심은 좀 안 갖고 계시는 사령관이지만 엘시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엘시드는 한번 보죠. 엘시드는 스페인의 중세사는 대개 이슬람 세력과의 투쟁으로 정리를 하곤 하는데 8세기 초에 무슬림들이 북아프리카로부터 지브롤터 해협을 넘어서 스페인 땅에 들어와서는 단기간에 이베리아 반도 대부분을 지배를 하게 되는데, 북쪽 변두리 산악지역에서만 작은 기독교 공국들이 간신히 존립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랜 기간에 걸쳐서 기독교 세력이 이슬람 세력을 조금씩 밀어내면서 국토를 회복해 나갔는데, 그 과정에서 무슬림과 싸우는 정치 단위들이 형성이 되었대요. 그래서 동쪽에 카탈루냐 공국, 피레네 산맥 서쪽에 바스크 공국, 이렇게 그래서 나바라에서 떨어져 나와 독립한 아라곤, 북서쪽에 아스투리아스가 점차 확장하여 레온과 합쳐지며 형성된 카스티야 등이 그런 사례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들 사이에서 이합집산이라 그러죠. 이제 막 하다가 결국은 카스티야랑 아라곤으로 정리가 되고, 아라곤 반지의 제왕인가요? 그래서 많이 들었죠. 그 주인공 이름이 아라곤이네요. 듣고 그 두 나라가 합쳐져서 오늘날의 스페인이 만들어지는 한편에 남서쪽에서 독자적 단위를 이룬 포르투갈이 먼저 별개의 국가로 발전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면 스페인과 포르투갈의 역사는 이슬람 세력이랑 대항하여 투쟁하면서 카톨릭을 수호하는 신성한 왕정의 성립 과정으로 정리를 할 수 있다고 또 하네요. 근데 사실상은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답니다. 기독교권과 이슬람권이 단일한 전선에서 부딪히는 문명의 충돌보다 그거보다는 양측 모두 다수의 정치 단위가 이해관계를 쫓아서 복잡하게 얽혀서 경쟁하는 판에 가깝다고 하네요. 그래서 서기 이제 1000년이 지나면서 스페인 내 이슬람권이 분열이 되고 세력이 약화되어 타이파라는 소규모 제후국들로 나뉘어지게 되는데, 점차 기독교 국가들이 강성해지면서 이런 무슬림 소국들을 상대로 압박과 거래를 병행해서 이익을 얻었는데, 무슬림 국가들이 원하는 군사 원조를 제공하면서 조공을 받는 시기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엘시드, 지금은 이제 역사, 약간 지금의 히스토리로 따지면 민족 영웅이라고 이제 추앙받는 엘시드의 활동도 사실 이런 성격이었는데, 대부분 이제 문학작품이나 민족주의 역사에서는 엘시드가 이슬람 세력과 맹렬한 전투를 벌여서 영웅적 성과를 거둔 것으로 그려졌지만 실상은 그와 거리가 멀다고 합니다. 원래 카스티야의 귀족 출신으로 본래 이름은 로드리고 디아스 데 비바르인데 아랍어로는 알사이드, 그러니까 영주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거기서 유래한 엘시드로 더 잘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그의 진면목은 이슬람 국가든 기독교 국가든 소위 비용을 잘 지불하는 측이면 누구를 위해서든 싸우는 용병에 가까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독교적 신념을 위해 헌신한다는 이념보다는 용병에 가까웠고, 근데 또 그 와중에 탁월한 전사여서 전투에서 계속 승리를 거두고 후일 독립을 해서 직접 이슬람 소국들로부터 곡물을 수취했다고 합니다. 오히려 엘시드는 기독교 신자들이 일치단결하여 이슬람이라는 적들과 치열하게 싸워야 한다는 이념은 오히려 엘시드가 죽은 이후에 그때부터 나왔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교황 우르바누스 2세가 1095년에 예루살렘의 예수 성묘를 되찾아야 한다는 십자군 운동을 제창하여 유럽 전역의 성전에 이제 십자군의 성전이 이제 불타오르게 됐는데, 바깥에서만 싸울 게 아니라 유럽 안에 있는 신앙의 적부터 타파해야 한다는 이념에 불타올라서 이베리아 반도가 지금의 팔레스타인과 같은 전쟁터로 변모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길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내용이 좀 진전이 되다가요. 너무 길어지시면 게임 하다가 갑자기 뜬금없는 걸 너무 들으시면 이제 지겨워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예상과 달리 19세기까지만 해도 엘시드는 민족 영웅과는 거리가 멀었다고 합니다. 이슬람 세력과 싸우기는커녕 같은 기독교 세력인 바르셀로나 백작과 전투를 한 사실로 인해서 거짓말쟁이, 더러운 배신자 취급을 받기도 하네요. 엘시드가 다시 영웅으로 되살아난 계기는 1898년에 미국과 스페인 간의 전쟁, 그러니까 미서전쟁이죠. 였다고 합니다. 한때 해가 지지 않는 제국, 이게 영국보다 스페인이 먼저 이 표현을 썼답니다. 그러니까 지금 스페인을 얘기하는 거죠. 이었던 스페인이 신흥 해양 강국으로 떠오르는 미국 앞에 맥없이 무너져서 쿠바와 필리핀 등 식민지를 이제 빼앗기게 된 거죠. 이처럼 국군이 쇠락하는 상황에서 국가의 명예를 되살려줄 영웅이 필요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엘시드는 더 나아가서 20세기 전반에 스페인 내전 상황에서 프랑코 독재 정권에도 이용이 됐다고 합니다. 1939년에 내전에서 승리를 굳힌 프랑코 장군은 자신을 제2의 엘시드로 묘사를 했고, 1995년에 1955년에 그의 첫 번째 정치적 수도였던 부르고스의 거대한 엘시드 기마상을 건립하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서 얘기하는 건 이 영웅이 이제 한마디로 만들어졌다는 거겠죠. 하나의 우상을 만들어야 이제 국민들이나 이제 여러 사람들한테 그 한 명의 우상을 하나 제시를 하고 나도 저런 사람이다 라고 이제 하는 것처럼 역사적으로는 이제 동면의 앞뒤 같은 인물이 되어 있는 사람이 엘시드라고 하네요. 네, 저도 전혀 몰랐는데 이 기회에 살짝이나마 엘시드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네, 또 이렇게 또 듣고 나니까 또 궁병 쪽에 이 특기가 있다는 것도 좀 약간 새삼스럽게 느껴지긴 하네요. 자, 그래서 아시다시피 스킬을 간단하게 보면 유명한 전사로 피해량 1000을 주고요. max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5521입니다. 대부분이 이제 황금 보물상자에서 받은 엘시드의 조각상만 갖고 업그레이드를 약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중요한 전설 사령관이라고도 얘기하기 또 뭐한데 그래도 또 아무 필요도 없다고 저희 고래 중에 하나는 엘시드를 완전 각성시킨 다음에 좋아하는 이 친구도 있긴 합니다. 엘시드는 대부분 평가가 전체 각성까지 다 이루어야 그래도 본인이 갖고 있는 재능을 다 발휘한다고 좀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타겟을 피해량을 1000을 주고 1초 동안 부대의 일반 공격 및 스킬 시전이 불가능해집니다. 그러니까 침묵시키는 거죠. 약간 이 침묵하는 이 스킬이 약간 좀 다른 친구가 한 명 더 이 스킬을 갖고 있죠. 뭐 한 명이라기보다는 보편적으로 저희가 많이 갖고 계시는 사령관 중에 헐만이 이런 걸 갖고 있죠. 헐만이. 그리고 2초 동안 타겟을 침묵 상태로 만들죠. 엘시드도 그러한 스킬을 이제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를 보시면 통솔부대가 10%의 확률, 제가 뭐 별로 안 좋아하지만 10%의 확률로 추가 피해를 또 1000을 주죠. 예, 두 개가 합쳐지면 꽤 많이 주긴 하는 건데 아무래도 10%의 확률이니까 뭐 2000을 꼭 준다고 얘기하기는 힘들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스킬로 궁병 유닛 방어력이 12% 증가, 20%까지 이제 각성을 시키면은 이제 증가할 수 있고요. 그 다음 행동 속도가 15%까지도 빨라집니다. 그리고 네 번째 스킬의 피해량 증가가 25%까지, 물론 남은 병력이 50% 미만일 때입니다. 25%까지 늘어나고 속도가 또 25%까지 늘어납니다. 50% 미만에 이제 도망가기는 더 좋겠죠. 그리고 마지막까지 다 각성을 시키시면 궁병 유닛의 공격력이 5% 증가, 방어력이 5% 증가, 그 다음에 궁병 유닛이 보병 유닛에게 주는 피해가 2% 증가합니다. 네. 그래서 엘시드는 아시다시피 뭐 아주 인기가 많은 전설사령관은 아닌데 그렇다고 또 완전히 버려놓기에도 좀 애매모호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도 좀 버려놨다고 할 수도 있는데 황금 보물 상자에서 주는 엘시드 조각상을 사용해서 좀 천천히 올리고 있는 편이라서 아무래도 나중에 시간이 좀 지나시다 보면 물론 뭐 이성계나 에드워드를 키우고 싶으시겠지만 가령 뭐 소과금러나 저처럼 저 같은 이제 무과금러의 경우에는 그 시간이 아무래도 오래 걸리다 보니까 엘시드가 나중에 좀 요긴하게 쓰이실 수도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간단한 테스트 하나 해볼까요? 저도 궁금하긴 했는데 그럼 테스트를 뭘로 하냐면요. 지금 엘시드가 제가 지금 5521입니다. 뭐 5555도 아니고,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렇게 세진 않죠. 하지만 그래도 첫 번째, 두 번째 스킬은 이제 55를 만들었고, 세 번째가 2고 네 번째가 1입니다. 그래서 테스트를 아마 제가 허만이 지금 풀 각성입니다. 제가 똑같은 야만인을 찾아서 여기 22가 있죠. 그러면 이것도 뭐 단순 비교입니다. 절대 비교라고 생각하시면 제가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테스트를 한다고 해서 이게 절대 비교라고 생각하시면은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메인 사령관으로 헐만을 두고 엘시드를 한번 보내보고요. 엘시드를 레벨이 나서 밑에 있네요. 네, 그래서 궁병으로 해서 한번 보내보고, 그 다음에 헐만이랑 부사령관을 다른 사령관보다 에셀프리드, 풀 각성한 에셀프리드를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그래서 비교를 해봤을 때 과연 지금 5521의 엘시드가 풀 각성한 에셀프리드보다 궁병으로만 보냈을 때 과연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까? 물론 에셀프리드는 또 이제 AOE도 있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로 좀 다른 특징을 갖고 있으니까 그것도 고려를 해서 단순 비교로 보시면 안 되겠지만, 에셀프리드가 약간 어떨 때는 좀 쓰기 애매한 면이 있기 때문에 과연 이게 얼마나 도움이 될지, 에셀프리드는 또 멋지게 또 활도 들고 있으니까 그래서 20만만 보내겠습니다. 20만만 해서 다시 한번 보내서 이제 한번 보죠. 자, 첫 번째 테스트에서 보시면 단순 비교로 엘시드가 이제 중상이 32가 나왔네요. 경상이 4010. 그럼 이제 에셀프리드를 한번 보죠. 어떻게 나오는지. 그러니까 에셀프리드를 제가 어떨 때는 궁병으로 쓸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에셀프리드가 물론 혼합병종이 이제 파워를 데미지를 올릴 수 있는 특징이 스킬에도 있고 스킬 트리에도 있기 때문에 하긴 한데, 아무래도 제가 부대를 지금 약간 보병이나 기마병이나 궁병을 아예 구분해서 약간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거는 하시는 분의 취향에 따라서 유저분들이 어떤 걸 선호하시냐에 따라 틀리긴 하는데, 굳이 제가 에셀프리드를 주사령관으로 써서 그 혼합병정 스킬 트리를 또 쓰고 또 원래 있는 스킬 트리를 쓸 것이냐 말 것이냐는 뭐 그때그때마다 좀 틀리실 것 같아요. 한번 결과를 볼까요? 자, 두 번째 보니까 중상이 37에 경상이 5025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단순 비교만 했을 때는 여기는 32였죠? 여기는 37이죠? 경상도 여기가 다 적죠? 그러니까 단순 비교로 본다면 엘시드가 5521 정도의 스킬만 벌써 해도 그러니까 엘시드가 그 정도만 해도 에셀프리드 부사령관으로 보는 것보단 나름 밥값을 한다라고 단순 비교로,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순 비교입니다. 단순 비교로 생각할 수도 있는 결과가 나왔네요. 절대 비교는 아니니까 이걸로 뭐야 그렇게 뭐 테스트를 하면 안 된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 저도 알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단순하게 테스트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냥 단순히 max로 각성되어 있는 에셀프리드와 를 궁병 쪽으로 해서 부사령관으로 보냈을 때와 그래도 궁병의 원래 특성이 있는 에셀프리드가 아니죠. 엘시드가 풀 각성은 아니지만 5521이었죠. 그 정도 됐을 때 보냈을 때가 도대체 어느 정도 차이가 날까를 한번 비교를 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도 부탁드리고 그 다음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